어? 나뭇잎.
어, 잡아, 바닥 잡아.
아, 잠깐만, 잠깐만.
잉? 어, 뭐야, 이거 올라갈 수 있네?
어, 여기 길 막혀있는데? 아, 돌아왔구나. 어, 걸러 가는 거예요?
잠깐, 잠깐. 잠깐, 잠깐, 잠깐.
여기 젓가락이
젓가락.
아니라 노구나.
그래서 들고 일로 와요. 타세요, 다들.
사실 일로도 갈 수 있어요.
배 타고 싶은 사람.
어? 저요. 에, 자, 어.
참님은 가만 보면 신기한 건 다 해보고 싶어. <laughs> 아, 진짜.
<laughs> 잠깐만, 침착하게 이쪽을 잡고, 에, 에, 에.
제대로 좀 타봐요.
어, 됐다, 됐다.
아이고, 배가 자꾸 돌아. 삼백육십 도 토할 것 같아.
<laughs>
나무, 나무 어디 갔어? 아, 저 매달려 있네.
아, 됐다, 탔다. 나무님, 잠깐만.
나무 잡아, 나무 잡았어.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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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아, 됐어.
어, 네네네.
아, 됐다, 됐다.
갑니다. 갑니다. 자, 다들 안전벨트 바닥에 안전벨트 있습니다.
안전벨트? 어디, 어디?
안전벨트 바닥에 있어요. 갑니다.
<laughs>
아! 아, 저기 진행 방향이
아, 너, 노래 안 돼.
밑에 뭐가 껴?
아, 진행 아, 밑에, 밑에 누구야, 이상한 사람.
어, 이상하다.
아, 아, 뭐야.
야, 머리 안 치워, 임마?
아, 뭐가 저렇게 걸리길래. 아, 이건가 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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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어, 재밌네.
어, 잠깐만.
갑시다.
고인물 어디 갔어?
어, 갑시다. 저 먼저 갔어.
지금 멀리 있어, 지금.
아, 진짜요?
자, 가! 가자!
아, 빠르시다.
가자! 가자! 빨리 가!
나 잡지 말라고, 인간아.
아, 아, 가, <laughs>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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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가네!
아, 편안.
안 꺼져.
내가 지금 다 하고 있어. 내가 지금 다 하고 있어, 내가.
오.
가자. <laughs>
어?
어, 반대로 안 돼.
어? 어? 어.
이렇게.
일로 가도 되나? 어? 어?
어, 어,
어?
한 분 떨어진 것 같은데.
어. <laughs> 음.
일로 가면 안 돼요.
왜?
일로 가면 안 돼.
왜?
일로 가.
나 갈 거야. 놔. 온천수가 보인다. 온천수가 보인다.
아이고.
아, 아, 아.
아이고, 이 다음에,
어, 이거 걸어갈 수 있을 것 같은데? 걸어간다. 나 걸어가, 아.
왼쪽으로. 그래서 다시.
놓으라고, 이 사람아.
어,
놔.
아휴, 아휴, 왜 저 고생들 하는지 모르겠네. 아휴, 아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씨.
이씨야. 올라.
우리 배 들고 가면 절로 갈 수 있지 않을까?
아이고,
이, 이.
아이고, 왜 저들, 저들 고생하냐. 아휴.
됐다, 됐다.
어?
아이, 참.
어, 어, 좀 빨리 와봐. 빨리 와! 빨리 와봐!
<laughs> 뭐야, 무슨 일이야?
빨리 와봐!
아,
빨리 와봐! 이거 진짜 끌어봐!
<laughs>
그러니까.
빨리 와봐! 빨리 와봐! 끌어!
이거 뭐 하는 거야?
끌어! 어, 어디 있어! 끌어! 어, 나.
아, 살았다. 아, 님들 빨리 와라고 내가 조, 제, 제출겨 본 거야. 아유, 게임 편하네. 아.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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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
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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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탔어, 탔어, 탔어.
그거, 그거, 빠루 가져와야 돼.
어, 돌멩이다.
빠루 가져와야 돼.
아, 너무 멀어. 바로 잡았어요.
가져와야 된다고, 아예. 가져와야 돼.
빠루 없어도 갈 수 있는데 여기.
잡아요. 잡아요, 잡아.
어, 어,
바로 없어도 갔을 때.
어, 됐다, 됐다.
어, 됐, 잡아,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잡아, 잡아.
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는 게 맞아, 가요.
사람 불, 사람 불러옴.
오케이, 오케이. 이제 사람만 이제 올라.
사람 불러.
사람만. 으.
자, 오고 있어요.
이 다음에 어떻게 하더라?
자, 다들 타세요.
돌멩이?
타세요. 오케이, 갑니다.
돌멩이?
올라가야 돼.
돌멩이 왜 있지? 또 깨는 건가?
돌멩이를 여기다 넣어가지고 아래로.
아, 그래서 아래로 잠수하게.
예. 네.
와, 진짜 말도 안 돼. 다, 다. 돌멩이. 에. 돌멩이. 에. 돌멩이.
저, 저, 저 사람 뭐해?
됐다.
이게 너무 많이 넣으면 또 가라앉아가지고 그냥 딱 들어갈 수 있는 정도.
어, 그럼 이 정도면, 어, 된다, 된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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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잠깐만, 여기 사람 올라가면은 가라앉는 거 아니에요?
<laughs> 빼야 돼, 돌멩이.
안 될 것 같은데, 이거? <laughs> 오, 와, 저걸 하네. 와. 오.
안녕.
안녕.
야, 끌고 와줄게.
<laughs> 저기 누가 꼬룩꼬룩 하는데?
여기 밑에 누구 있는데? 누구 밑에?
밑에 누구 있어?
<laughs>
<laughs> 이거 다섯 명 올라가도 괜찮아요?
<laughs> 밑에 이상한 사람 있나 본데? 글쎄, 안 될 것 같아. <laughs> 지금도 위험해.
어, 어, 어.
지금도 아슬아슬한데?
일단 저쪽.
<laughs> 잠깐만, 저 사람까지 오면 진짜 백 퍼센트다.
됐어, 알아서 오라 해. 쟤, 쟤 안 돼, 무거워. <laughs> 가자, 가자.
<laughs>
저 새끼 내가 어제 죽일 거야, 얘. <laughs>
<laughs> 춤.
숨.
대답 춤. 대답 춤.
가만히 있으면 가나?
그 잠수해서 일로 오면 돼요, 일로.
어.
정면에. 여기, 여기. 저.
잠수해서 가래요.
어디, 어디, 어디?
당신, 당,
저 있는 곳, 여기.
잠수?
여기, 여기.
아, 오, 안 죽, 어, 안 죽네? 어, 안 죽네? 안 죽.
씨, 내가, 내가 살아 돌아왔다, 이것들아.
오.
<laughs> 내가 살아 돌아왔다.
아! <clears throat> 혼자 가야지. 이짐에.
아, 이거 또 이거네.
어, 위에 버튼이 있네.
아. 음.
아, 근데 일로 안 가도 되나?
여기 없나? 이리로 가는 거 아니에요?
오!
위로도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아. 된다.
에, 에.
보였다, 이 말이야.
안 되네.
어, 안 죽어서 못 타요.
오, 오, 뭐야. 아니, 끈 사라졌는데?
어, 뭐야. 터졌는데?
아, 체인 끊겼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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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끈 없어졌는데요?
체인 사라졌는데?
끈 어디 갔어?
진짜 도착했음.
체인, 체인 없어.
어? 체인 없으면 안 되는데?
체인 없어졌어.
어,
어, 어떡해?
다시 주워.
저 체인이 필요한데 저거?
체인 어떡해? 잠깐만. 밑에 있나?
물 밑에 있을 것 같은데.
아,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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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들고 와, 들고 와, 들고.
어, 어, 잠깐만. 이래도 되는 건가?
<laughs> 들고 오는 것 봐.
아, 에, 에.
켜봅시다 이제. 원래 있던, 원래 껴있던 자리.
어, 저장됐다.
잠깐만, 이거.
다시 시작하면은 체인 깨져 있는 거 아니야?
그렇, 그렇긴 하겠죠.
에, 에.
오케이. 스스로 열심히 하시는 모습들을 지켜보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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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응.
에, 에. 잡고, 에.
어.
<laughs> 남친이 잡았어요?
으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laughs>
<laughs> 아, 잠깐만, 왜 이게 안 당겨지지?
에, 에,
아, 아,
에.
어, 된다, 된다, 아, 된다!
안녕,
아, 잠깐만.
아,
아, 됐다.
안녕.
됐다. 잠깐만.
응?
여기서부터 어떻게 하지?
응?
팀 가져왔는데, 그 다음 어떻게 해요?
너,
저, 저 다시.
아니, 저 위에 이상한 사람 있어요. 여기요? 저기 옥상에, 옥, 옥상에 이상한 사람이
아, 이거 세이브 된다. 그냥 이거 자살해도 될 것 같아요.
아,
지금 이상한 짓 하고 있는데? <laughs> 여기 지금 밑에서 네 명 있는데 한 명이 없었어요.
어, 햄이다. 저건 뭐지?
어,
자, 님들 재밌는 시간이에요.
어, 설마 이거 워터파크예요?
재밌는 거 할 시간이에요. 근데요.
오,
이거 어떻게 하는지 까먹었어요. 다 나머지 알아서 해봐요. <laughs>
오케이, 탔음.
아, 그래. 맞아. 그거 걸어요. 잡아요.
음료 타기?
갑시다. 보내요.
와, 이거 완전 재밌겠는데?
재밌게 다녀보세요.
와, 이거 브이알로 있으면 재밌겠다.
재밌게 타고 오실 거야. 난 내 갈길 가겠습니다.
저거 타자.
앞자리 탈래요.
재밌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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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나도 탈래.
근데 많이 타면은 다 뒤집어지는데.
어,
아, 아, 아,
본인 어디 갔지?
어떻게 움직이지, 이거?
탔어.
<laughs> 잠깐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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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어.
어, 어, 됐다, 됐다, 됐다.
<laughs> 몸이 뒤집어졌어.
탈 수 있어.
오!
<laughs> 와, 어,
어, 호러라이드.
어, 아, 됐다.
안 돼!
아니야.
안녕.
<laughs> 나무 잡아, 나무.
잘 가, 잘 가, 잘 가.
잡아, 잡아, 잡아.
어, 어, 뭐야. 아, 막혀있네. 아,
아니야, 아니야. 우리 잡으러 가.
아, 이거 다시 돌려서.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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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른 잡아, 얼른 잡아.
아, 어우. 어, 어.
간다. 오호. 야호. 간다, 간다, 간다.
안 돼. 나도 타고 싶었는데.
아, 오. 오케이.
아따케노 유메요
됐어.
어, 뭐야, 안 죽, 어, 뭐야. 처음으로 돌아왔는데요?
토비아츠메.
여기, 여기 처음이잖아. 아닌가?
하지만 이게 생겼어요. 물레방아.
아, 이거 멈춰 있었는데 이게 생겼구나.
아, 좀 잘못, 한손, 잘못해서 한손 잘못된 것 같은데.
잡았다.
아.
뭐지? 잡았나? 뭐지?
응? 안 움직이는데요?
뭐지, 왜 멈췄지?
아, 됐다. 어, 이게 가는 건가, 이거?
사람 많는가?
하긴 간다.
사람 많아서 안 가나?
그런 거, 건가?
아, 오케이.
아, 사람 많아서 안 가네.
그 도착.
어? <laughs> 저기 천장에 이상한 사람 붙어있는데 지금.
<laughs> 아, 아무도 없는 줄 알았는데 누가 있었네.
아유, 됐다.
진짜 무겁더라.
저 물 좀 갖고 올게요.
예.
이거 마이크.
이 자식아.
아, 일 썼어. 잘 썼어. <laughs>
이리 와. 무겁다고.
나, 그러니까 놓으라고. 무거우니까. 이제 가야 돼. 가야 돼. 나범, 나야. 가야 돼. 야, 이 개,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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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살려줘.
<laughs> 야, 이 녀석아! <laughs> 나라고! 놓으라고. 나보다 형이고 자시고, 나보다 형이고 자시고, 씨.
아, 이제 놀게. 이제 놀게.
아유, 진짜. 아, 이거 어차피 또 뒤집어진단 말이야.
어. 아, 조용하다.
아, 아,
지엠이 없네.
응?
아, 됐다. 아, 아, 뭐야. 왜 떨어져? M.
M?
뭐지? 어디로 가는 거지?
<laughs>
M?
어, 왜?
M, M, 엠피 뭐죠?
에? 뭔 소리죠?
M 다음은?
어, M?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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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드립을 칠 만한 생각이, 생각이 안 난다, 씨.
호! 나왔자, 아, 밀지 마, 아, 머리. 얘 떨어뜨려. 아,
빨리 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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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laughs> 문 열었어요? 어, 됐어. 아, 놔, 이게.
아차. 저 들려요, 목소리?
네, 잘 들려요.
예, 잘 들려요.
네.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나무 잘 가고.
<laughs> 잠깐만.
에, 진짜.
라범 내가 떨어지면 그거 잠글라고 하는 거지.
<laughs>
<laughs>
아니, 아니, 아니.
어? 뭐야? 어?
오,
이거 어떻게 가?
아, 참, 그냥 지나가는 것 봐. 겁나 귀엽네. <laughs> 캐릭터 겁나 귀여워. 그냥 아무렇지 않게 바라만 보고 그냥 쓱 지나간다.
어, 어, 아, 어, 어, 아, 안 죽었다, 안 죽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알겠다, 알겠다,
뭐지, 여기서 어떻게 가?
어.
알겠다.
자, 다음 사람.
끝자, 끝자락 올라오는 거 끝자락 잡고. 오케이, 온다, 온다.
어, 어, 잠깐만.
아, 안 되겠다.
어, 저, 저, 어, 차 올라올 수 있다.
저 너, 너무 멀다.
차 올라올 수 있다.
어, 됐다, 됐다.
컴온, 아, 아.
에, 짜.
<laughs> 팔 들고 뛰세요. 어, 잡았네.
<laughs> 잠깐만, 침착하게. 에, 에, 자, 에. 와, 구사일세.
아, 이 사람 왜 자꾸 날 잡아.
아, 감사합니다.
나 방금 하는데, 방...
나, 아, 나 뒤, 아, 뒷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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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뒷골.
<laughs>
아, 나, 나 뒷골 떼기. 아, 잠깐. 너, 아, 나 팔 뒤집어졌어.
잠깐만, 여기서 죽으면 어떻게 되는 거지?
어,
<laughs>
나, 나무 올라온다. 나무 구경해, 나무. <laughs>
아, 진짜 캐릭터가 귀여워. 아, 진짜 미치겠네.
아,
잠깐만. 뭐 하려고?
아씨, 아쉽다.
아, 쉽게 안 되지.
어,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어이가 없네, 이거 이 사람.
<laughs> 죄송해요. 잘못했어요. <laughs>
줄로 앞으로 끌고 가.
에, 에,
나 일단,
안타깝다, 정말.
에.
진짜.
아, 빨리 나무나 구해요, 이제. 내가 미안하니까. 아, 뭐야, 미안.
<laughs> 나무는 고인물이 구-, 구해줄 거야. 에, 에. 어? <laughs> 잠깐만.
뭐지, 어디 있는 거지?
어? 나 뭐 눌렀는데?
<clears throat>
이거 눌러도 되는 거예요?
음, 되는 거야.
이게 닫아야 돼요.
이게 뭔데? 이게 뭐야?
야, 이 자식.
<laughs>
아, 어머, 어머, 너무 쉽게 올라오잖아.
아, 아, 아쉽다, 진짜.
어, <laughs> 야,
올라가는 방법 알려줄게요.
나, 임마. 저 팔, 팔 떼봐.
난 안, <laughs> 안 돼, 왜 때 미쳤어?
팔 떼기 해봐. 차, 얘 팔 떼어봐요.
못 된다니까? 해봐! 해봐! 아, 해봐! 난 몰라!
나 하나 그냥 아무거나
어디가 안
배째, 배째!
잡고.
해봐! 아이씨, 배째, 해봐! 내가, 씨, 어? 내 땐 말이야, 어.
안 되는데?
내가 너보다 오래 살았어, 이 자식아.
<laughs>
아, 나랑 일 년 형 왜 그래요?
아니, 여기서 나이, 어?
어, 어, 목마 탔다.
어, 말 탄 거.
땄다. 막, 목마, 목마.
어, 반대로 간다, 반대로.
에.
아, 나, 내가 논나 봐라. 내가 미쳤지, 내가. <laughs> 내가 노나 봐라.
아, 이거 사람 많아서 그런가? 아, 그렇네.
아, 몇 살 잡혔어? <laughs> 몇 살 잡혔어? 아, 형, 형, 미안해.
응?
못살 잡지 마. 형, 잡지 마.
응?
나랑 살래, 나랑 죽을래.
아,
아!
오.
일로 가, 일로 가, 일로 가. 여기 들어가면은 끝이거든? 근데 일부러 내가 기다려준 거라고.
어, 뭐야, 시공, 시공이에요?
여기 떨어지면 끝이야. 그러니까 내가 기다렸다 가자고. 어때, 좋지?
힘들면 말해요.
아, 내가 힘들면 말해요. 우리, 우리 일, 이, 삼, 일, 이, 삼 형제가 어떻게든 할게.
오, 잠깐만.
일, 이, 삼 형제.
어, 일, 이, 삼 형제.
어, 일, 이, 삼, 공, 일, 이, 삼.
응, 공일, 이, 삼.
공, 일, 이, 삼. 예.
일, 이, 삼, 예! 예!
예, 자.
모자란 일, 이, 삼, 아!
예. 일 년 차이 일, 이, 삼.
모자가 왜 일, 이, 삼이에요?
둘 다 생일이 일월 이십삼일이니까.
응?
어? 나 일월 이십인데?
까비 삼 일만 더 늦게 태어났으면 갔는데.
우리 다 일월에 몰려 있잖아요.
어, 나무님은요?
저 일월 십 일이에요.
아, 이런, 야, 이런 쌤들 많네.
오, 와. 아, 맞다. 그래가지고 내 친구랑 생일 똑같다 했지.
아, 다, 다 빠른인 걸로 알고 있는데.
응, 다 빠르니까.
응.
아, 그렇구나.
나 근데 라봄, 라봄은 그래도 나보다 한 살이 딱 많, 딱 한 살 많아. 연, 생, 생일이 똑같아.
아, 생일 똑같아요?
네, 일월 이십삼일. 좋다. 라봄이랑 나랑.
오, 오, 잠깐만. 나무님 왔나?
아, 저 올라타야 되는구만.
뭐, 아직도 멀었어? <laughs>
오, 잠깐만.
<laughs> 아,
에? 와, <laughs> 깜짝이야. 이거 붙은 줄 알았네. 나무님, 그거 무슨 약간, 에이, 이거 뭐라고 하지?
아, 빨리 가서 시공폭풍 들어가자고. 이거 딱 시공 모습인데, 생긴 것도.
아, 이거 어차피 제가 안 열면은
<laughs>
어, 어, 될 것 같다. 나무 될 것 같다.
못 가는 거 아니에요?
어, 이거 어떻게, 이거 어떻게.
발 바짝 들고.
보여?
어.
거기서 보여?
아,
<laughs>
될 것 같았는데 떨어진 것 같아.
잡고 올라간 다음에 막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고통스럽다.
어, 우리 아까 탔던 보트다.
어떻게, 어떻게.
아까 탔던 보트.
우와, 부럽다. 어, 저거 저떤 분도 있다.
올라가요. 나무님 올라와요.
화이팅! 아, 저기 매달리면은 힘들 텐데.
오,
오, 안 된다.
오.
저게 된다고.
에이.
그럼 이거를 한번 올라온 다음에 뭐라고 하지?
네.
저기 그 시계 방향 쪽에 있는 조그만 틈을 에 올라가가지고
어, 꼈다.
올라가야 돼 일단. 어? 왜 멈췄지?
꼈어요.
너는 왜 왔어? <laughs> 아, 너 거기 가만히 있지.
아, 나 도와주려고 왔지.
사람이 무거워요.
아, 내 하체
아, 이렇게,
아, 사람이 많아서.
갈린다. 네, 내 척추 갈린다.
이렇게 살 좀 뺄 거라.
어,
음.
여기 어디야?
님들 갔어요?
아, 다시 돌아왔지.
아니야, 아직 안 갔어.
오, 떨어질 뻔했다.
이런 식으로 해봐. 해서 여기 뛰어, 뛰어가지고 쩌빼빼 하면 딱 들어온다고.
여기 잡았어?
손을 누르고 있어, 누르고. 하늘 보면서.
자, 고인물에 가서 시범 좀 보이고 와요.
그러면 이제 알아서 붙일 거야.
<laughs>
고인물에 시범 좀 보이고 와봐. <laughs> 시범 보이고 와봐.
<laughs> 계속 <laughs> 나무 하나씩 넘기는데 자꾸?
<laughs> 고인물에,
왜?
나무,
이상하다. 아유, 그냥 떨어져
고인물에 시범 보고 와봐.
나무 저거 돌리는 거 아니죠? 돌리고 있는 거 아니지, 그거. 물레방아.
지금 강 밑바닥에서 혁주가 갈리고 있어요.
아, 전 떨어져봐도 소용없어요. 저 방법 알거든. 잠깐만, 나 소용없다니까.
그러니까 가. 아, 안, 안 되매 가.
아니, 아니, 그럼 님이 가던가!
<laughs> 안 되매 가. <laughs> 아, 같이 가.
<laughs> 님이 가던가.
그러면 일로 와. 같이 가. <laughs> 같이 가.
안 돼, 안 돼. 또 하기 싫어. 저 뽀록이란 말이야.
오케이, 오케이.
뽀록이.
<laughs>
이거 올라가요. 여기 올라갈 수 있어?
아니요.
아, 잠깐만.
아, 다시 다음 밑에 거, 다음 밑에 거.
어, 어.
저거, 저거 밟을 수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뒤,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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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돌아. 뒤돌아. 그렇지, 그거.
아, 손이 덜덜 떨리는데.
라봉 거기 어 거기 있어. 거기에서 뛰면 돼. 거기 뛸 준비.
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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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거기 서 서 서 손 놔 놔 놔도 돼. 뛰어 뛰어. 손 올리고 뛰어. 만세 만세 점프 만세 점프.
맞아, 좀,
맞아요.
됐어 됐어.
어, 어, 됐다, 됐다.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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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몇 살 잡아. 아, 머리 끄덕이. 됐어.
아,
자, 나머지는
아,
드디어.
알아서 이미 한, 한 번씩 다 해봤으니까 진행할게요.
됐다.
네, 진행하세요.
아, 이쪽이 아니네.
유후. 와.
유후 유후.
와, 부럽다. 나도 가고 싶다.
아후, 시공의 폭풍으로.
오, 부럽다.
시공은 정말 좋은 것 같아.
와, 진짜 시공, 어.
나, 아, 진짜 얘 노잼이구만. 아.